이 정보 너무 좋지 않나요?
미국에서 부동산 팔고 새로 사시나요? 양도세 없이 자산을 옮길 수 있는 방법, 바로 텐 thirty-one Exchange입니다. 텐 thirty-one Exchange는 미국 세법의 조항으로 부동산 투자자들에게 세금 혜택을 제공합니다. 이 제도는 투자용 부동산을 매각한 후 비슷한 종류의 다른 투자용 부동산을 구입하면 양도소득세 납부를 연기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입니다. 비슷한 종류의 부동산이란 꼭 같은 용도나 구조일 필요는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주거용에서 상업용으로, 농업용에서 임대용으로도 교환이 가능합니다. 단, 본인이 거주하는 집은 해당되지 않고 모두 투자 목적이어야 합니다. 텐 thirty-one Exchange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일정이 있습니다. 먼저 기존 부동산을 매각한 뒤 사십오 일 안에 새로운 부동산을 정해야 하고 백팔십 일 이내에 구입까지 마쳐야 합니다. 하나라도 넘기면 세금 혜택이 사라지기 때문에 철저한 일정 관리가 필수입니다. 토마스 씨는 십 년 전 백만 달러에 산 상업용 부동산을 백팔십만 달러에 팔려고 합니다. 텐 thirty-one Exchange를 사용하지 않으면 약 이십사만 달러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죠. 하지만 텐 thirty-one Exchange를 활용하면 이 세금을 연기하고 백팔십만 달러 전액을 새 부동산에 재투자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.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은 해당되지 않으며 절차와 규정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혼자 진행하면 실수로 세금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세무사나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.
부자되는 부동산, 부동산은 성영주.